한족장님, 그 문물을 겸비하려면 그 책 한 반은 읽어야 돼. 자, 드디어 회덕정에 그 여러 회원들의 그 도서 기증과 또 제가 갖고 있는 책들을 기증을 해서 도서관 그 가칭 그 규장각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책을 그 종류별로 또 사이즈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6칸이 꽉 차게 책이 모여지는데 한 1년 좀 넘게 걸렸네요. 마지막에는 그 당근마켓에서 좀 저렴하게 가끔은 무료 기증으로도 그 책을 받기도 하고요. 그래, 그 활터가 그 문물을 겸비하기 위해서는 이게 좀 필요하죠. 지금 그 사서삼경 관련된 그런 책들 이렇게 쭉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모았고요. 또 일반적인 또 그 가벼운 책들, 그 뭐 공지영 작가 책들도 이렇게 일반 대중적인 것들도 많이 모았고요. 또 만화책, 세계 역사 이런 것도 기증받아서 이렇게 회원 중에 기증하셨죠. 그리고 인문학 책들, 뭐 유명한 총준세 또 회원분이 기증하셨고요. 그래, 그 책이 사람을 만들죠. 여러 그 학문에 대한 좀 개론들, 뭐 경영, 경제, 회계, 행정학, 정치학 이런 것들도 이렇게 좀 모았고요. 저기 이렇게 파일링된 것들, 국궁에 대한 그 활쏘기에 대한 옛 문헌들, 주로 논문들 이렇게 출력해서 이제 파일링으로도 만들었고요. 또 어떤 여러 가지 뭐 소설책들도 이렇게 모았고, 꼭 뭐 이렇게 이걸 읽지 않는다 하더라도 요 책은 이제 만화책 중에서 제일 이제 성인들도 볼 수 있는 Y 책이죠. 요거는 그 당근마켓에서 무료 기증한다고 해서 여러 개 중에 요거만 제가 세트로 기증 받겠다 해서 가져왔죠.
이거는 방문하는 그 회원의 자녀분들이 와서 봐도 되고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다가 또 반납해도 될 테고요. 서예 자전들 옥편도 있고 또 헌법도 있고 법전도 있고 대전시 사료들, 계룡산 자료들 이런 것도 쭉 이렇게 제가 예전에 서예할 때 글자체 배우기 위해서 대자전 샀던 것도 이렇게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책들이 꼭 안 보더라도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폼이 나죠. 이렇게 세워놓은 채로 저 책 제목만 봐도 책을 읽는 거라고 하니까 그만큼 맹모 삼천지교에서 학풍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근데 아무 책이든지 이렇게 기증을 하는 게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. 요거는 그 회원분이 어릴 때 보던 거 집에서 묵혀둔 거 아주 귀하게 기증받은 거고요. 이 책을 기증받으면 이렇게 기증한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저는 이제 낙관까지 있어서 낙관을 찍는데 저렇게까지 아니더라도 저렇게 찍어 놓으면은 누가 가져간 다음에라도 나중에 집에서 보다가 저 낙관 보면 아 이게 내 책이 아니고 회덕정의 책이었구나 하고서 다시 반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런 마킹이 중요하다. 제가 예전에 그 서예 배울 때 저 낙관도 제가 직접 팠습니다. 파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 호 다솔, 그리고 제 이름도 다 이렇게 도장칼하고 조각대까지 다 사서 재료까지 사서 직접 팠습니다. 그래, 저 같은 경우는 그 책으로 여러 가지 책 중에서 저는 코란경이 가장 저한테 큰 깨우침을 줬습니다. 모든 종교는 인간이 만든 창작물이구나. 그래서 그 전에 여러 가지 신이 있냐 없냐 이런 고민을 한 십수년간 신학을 하면서도 잘 몰랐던 거를 이렇게 코란경을 읽으면서 깨끗하게 무신론자가 됐죠. <laughs> 유신론자에서 무신론자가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. <laughs> 그러면서 저는 제가 아주 자랑스럽습니다. 물론 그 엄청난 독서량이 필요했죠. 독서뿐만 아니고 그런 어떤 철학적인 고뇌가 필요했죠.